네, 안녕하세요. 곽팀장입니다. 오늘은 도서 리뷰를 해볼 건데요. 오늘 리뷰할 책 제목은 잘 팔리는 브랜드의 법칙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을 집필하신 구자영님께서는 16년간 마케팅과 브랜딩 현업에서 종사하셨던 전문가로서 현장에서 이제 경험했던 여러 가지 경험이나 노하우들을 아낌없이 이 책에 쏟아부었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었는데요. 준비된 자료 보면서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책 제목은 잘 팔리는 브랜드의 법칙이란 책이고요. 구자영님께서 집필하시고 더퀘스트에서 발행한 책이 되겠습니다. 여기 헤드카피를 한번 보면요. 정교하게 설계된 브랜드만이 살아남는다라고 돼 있죠. 나이키부터 시작해서 유수한 브랜드에서 근무하셨던 경험들을 토대로 정말 노하우와 사례들을 위주로 집필한 그런 책이 되겠습니다. 이 책을 통해서 무엇을 얻을 수 있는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런데 제가 이렇게 한번 정의를 해봤습니다. 이 책은 디지털 마케팅의 교과서다 라고 감히 정의를 해봤는데 그 이유가 뭐냐? 마케팅의 시작부터 끝까지 전체 과정을 다 다룬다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시장의 흐름과 경쟁사 분석, 그리고 브랜드를 구축하는 방법, 그리고 컨텐츠, 그리고 매체 운영, 리스크 관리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마케팅이라고 일컬어지는 그 안에서 다룰 수 있는 다양한 주제들을 다루고 있고, 그리고 이제 16년차 마케팅 전문가가 모든 지식과 경험을 정말 꺼냈다. 그래서 뭐 장표마다 핵심 개념이 터진다. 약간 제가 영화 포스터의 그런 후기를 좀 패러디해서 적어보기도 했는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타겟으로부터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타겟이라는 거를 정의하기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하지만 이 세상 고객은 총 세 가지 유형으로 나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내가 뭘 사야지, 어떤 브랜드의 어떤 제품을 사야겠다라고 해서 구매할 걸 정해놓는 사람. 그리고 두 번째 유형은 내가 향수를 살 건데 어떤 브랜드를 살지는 못 정했어. 그래서 구매 의향은 있지만 브랜드를 못 정한 사람. 마지막으로는 애초에 향수라는 제품에 대해서 구매할 생각조차도 없었던 사람. 이렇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뉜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이 세 가지 타입의 고객을 상대를 할 때 이 각각의 고객을 사로잡기 위해서 다른 이야기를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모든 걸 정해놓는 사람들은 우리가 이제 사이트 내에서 어떻게 구매로 설득할 것인가에 대한 컨텐츠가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구매 의사는 있지만은 브랜드를 못 정한 사람 같은 경우에는 실제 뭐 향수 추천 뭐 검색을 했을 때 포털에서 어떤 컨텐츠들을 보여줄 것인가, 좀 매력적인 컨텐츠가 필요하겠죠. 그리고 구매할 생각조차도 없었던 사람을 우리가 구매하게 만들려면 흔히 SNS 상에서 보이는 여러 가지 그런 매력적이고 후킹한 광고들로 설득을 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타겟의 구매 여정에 따라서 우리는 각각 다른 것을 보여줘야 한다라고 좀 이야기를 시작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앞서 정의한 타겟에게 무엇을 보여줄 것인가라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할 건데, 우리가 흔히 브랜드에 대해서 마케팅을 하다 보면은 USP라고 해서 우리 브랜드만이 가진 고유한 특장점을 먼저 발굴해내게 되고, 이것을 토대로 정말 누가 쓸 것인가 타겟 페르소나를 결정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향수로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향수를 판매를 하는데 정말 우리 제품은 이 원료 자체가 정말 자연에서 온 천연재료다 라는 게 장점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 발향이 정말 좋다, 향이 오래 간다는 지속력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성을 유혹하는 뭐 페로몬 향수다, 이런 부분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특장점을 찾아서 이것을 그럼 누가 사용을 하냐, 뭐 20대 후반 남성이냐, 뭐 40대 초반 여성이냐, 이런 식으로 결정을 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 과정에서 흔히 빠질 수 있는 오류가 하나 있다라는 거죠. 제가 예전에 실제로 관리를 했던 건담샵, 그러니까 완구 제품의 사장님이 있었어요. 근데 그 사장님이 저한테 말씀을 하시기를 어린이날을 앞두고 정말 우리 제품 성격 자체가 어린이날하고 너무 잘 어울리니까 어린이날 선물이라든지 이런 키워드로 집중적으로 광고를 해달라라는 요청을 받았습니다. 사실 이 말씀만 듣고 나면은 틀린 얘기는 아니에요. 그런데 실제로 광고를 운영을 했을 때 성과가 나왔을까요? 전혀 안 나왔다는 거죠. 왜 안 나왔는지 생각을 해보면은 어린이날 선물을 실제로 고르는 부모님의 입장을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그러면은 정말 선물이라는 그 대상 자체로 후보군이 수백 가지가 나올 수가 있는데, 반드시 여기서 완구 제품이라든지 건담을 골라야 될 어떤 필연적인 이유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USP나 페르소나를 도출을 할 때 브랜드가 공략하는 타겟에 대한 니즈와 실제 구매를 하는 타겟에 대한 니즈는 서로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이제 무언가 세일즈를 시작을 할 때는 그 타겟 자체가 굉장히 작고 또 뾰족해야 된다라는 부분인 거고, 정말 처음부터 모든 사람들한테 사랑받는 브랜드라는 건 불가능하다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야기할 주제가 정해졌을 때 이 내용을 사실 어떻게 매력적으로 보여주는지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흔히 사용되는 개념이 UI와 UX라는 개념이 있죠. 그래서 처음 들어보신 분도 계실 거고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도 같은데 쉽게 설명하면 이런 겁니다. 우리가 콜라를 사려고 편의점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음료수 진열 매대가 정말 깔끔하고 한 번에 고르기가 참 편했어요. 그럼 이 자체가 유저 인터페이스라고 하는 UI가 참 훌륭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 이 구매 과정 전체를 보면은 내가 처음에 갈증을 느껴서 편의점에 갔을 때까지, 그리고 들어가서 제품을 집어서 뭐 점원이 친절하게 응대를 해서 계산까지 했는데 이 과정이 너무 기분이 좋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은 유저 익스피리언스라고 하는 사용자 구매 경험에 대한 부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좋은 UI 그리고 좋은 UX를 가졌을 때 비로소 사용자한테 매력적으로 우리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포인트를 전달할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좋은 UI와 좋은 UX가 대체 뭐냐, 어떻게 점검할 수 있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알아볼 필요가 있겠는데, 최근에 디지털 마케팅 현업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 뷰저블이라든지 핫자 같은 솔루션을 통해서 우리가 체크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아래 보시면 두 가지 화면이 있는데, 첫 번째 화면에서는 어떻게 보면 이 얼룩덜룩한 이 빈도가 굉장히 높은 거를 알 수 있죠. 이게 사용자 클릭을 어떻게 보면 비주얼화 시킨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우측에는 그런 빈도가 많이 없어요. 그럼 이건 뭐냐?
왼쪽 컨텐츠에서 오른쪽 컨텐츠보다 사용자들이 좀 더 높은 반응을 보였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는 이러한 솔루션을 통해서 사람들이 반응하는 컨텐츠가 무엇인지에 대한 것도 A/B 테스트를 충분히 해보고 사용자들의 경험을 개선시켜 줄 수 있다라는 포인트인 거죠. 자, 그럼 여기까지는 타겟 중심의, 정말 타겟의 구매 여정 중심의 어떤 과정이었다라고 하면은 어떤 매체를 통해서 타겟을 끌어들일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중심의 시대로 넘어오면서 마케팅의 패러다임도 많이 달라졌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디지털 마케팅을 할 때 쉽게 생각하면 이 트리플 미디어 전략만 기억을 하면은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실제 현업에서 사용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로는 유료 매체예요. 흔히 우리가 이야기하는 광고를 한다라고 하는 돈을 내고 이제 하는 광고를 이야기하죠. 그래서 뭐 유튜브가 될 수 있고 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이 될 수 있는데 그 광고 매체를 통해서는 우리가 고객이 아닌 잠재 고객 자체를 우리의 고객으로 전환시킬 수 있다라는 거죠. 충성 고객으로 가져올 수 있는 그런 매체라는 거고, 두 번째로는 이제 earned media라고 해서 정말 그 구전전파 요소가 있는 블로그, 카페, 커뮤니티 등의 매체가 바로 바이럴 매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바이럴 매체를 통해서는 우리 브랜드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잘 알고 관심 있는 고객 자체를 이제는 우리 사이트 그리고 뭐 스마트 스토어나 자사몰 채널로 데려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브랜드 채널에 직접 들어온 고객들한테는 이미 충분히 설득이 됐기 때문에 그들이 실제로 회원 가입하고 구매할 수 있게끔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미디어를 구성을 할 때 이 세 가지 기준에 의해서 어떻게 보면 매체 편성을 하고 이 각각의 매체에서 어떤 메시지를 전달할 것인가 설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것들이 브랜드 경험의 선순환 고리로서 형성이 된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고객이 우리 브랜드를 인지해서 구매하기까지 과정을 어떻게 보면 단계별로 나눠서 고객 입장에서 좀 바라본 것이 바로 퍼널 구조가 되겠는데요. 지금 보시는 화면과 같습니다. 그래서 인지 단계부터 시작을 해서 구매에 이르기까지 전체 이 구조 자체를 우리가 깔때기, 퍼널이라고 많이 부르기도 하죠. 이 첫 번째 초기 패널에서는 잠재 고객을 사로잡기 위한 어떤 DA 광고라든지 유료 매체가 필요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었고, 이 중간 단계에서 검색해보고 비교해보고 이런 고객한테는 조금 더 우리 브랜드에 대해서 매력적으로 느낄 수 있도록 어떻게 보면 네트워크 DA라든지 SNS 매체를 통해서 컨텐츠를 많이 배포를 한다. 그리고 실제 구매를 앞두고 있는 구매 고객 그룹까지 오게 되면은 조금 더 구매에 대한 전환을 이제 유도하기 위해서 retargeting DA라든지 이런 매체를 사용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용자 퍼널에 따라서 우리가 어울리는 매체가 따로 있다. 그래서 이 매체를 적절히 활용함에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타겟을 데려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더 실제적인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있어요. 신규 고객을 부르는 네 가지 방법. 대체 고객은 어디서 데려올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모든 마케터들이 다 할 것 같은데 흔히 이제 네 가지 방법으로 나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첫 번째로는 DA 광고. 앞에서도 이야기를 했지만 여러 가지 광고 상품을 활용해서 우리 브랜드를 모르는 고객이 우리 브랜드를 알게끔 만들 수가 있는 거고요.
검색 광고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인데, 첫 번째로는 모르는 브랜드를 가지고 우리가 어떤 제품 키워드라든지 이런 걸 활용해서 알려줄 수가 있고, 아니면 브랜드를 이미 알고 있는 경우에 우리가 이제 브랜드 키워드를 활용해서 우리 사이트로 이제 유입을 시킬 수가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 방법은 우리가 앱 다운로드, 그러니까 서비스가 이제 앱 프로덕트로 구성이 된 경우에는 각종 광고 상품을 활용해서 앱을 많이 설치하고 가입할 수 있게끔 유도할 수 있다라는 부분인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어떤 특정 카테고리 산업군에 소속된 브랜드라고 하면은 그 브랜드와 어울리는 서비스를 통해서도 광고를 할 수 있다. 뷰티 브랜드면 뭐 하이나 글로우픽 같은 게 예시가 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의 포인트는 우리가 타겟을 데려올 때 무작정 많이 데려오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어떤 목적성과 의도를 가진 타겟을 데려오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재 우리 브랜드가 인지를 시켜야 될 단계인지, 사용자의 유입을 필요로 한 단계인지, 세일즈가 필요한 단계인지에 따라서 사용해야 될 매체도 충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게 되겠습니다. 책의 구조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파트에서는 우리가 검색이라는 행위를 통해서 정말 시장 트렌드라든지 타겟 여론을 살펴볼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 파트에서는 우리가 디지털에서 브랜드를 실제 만든다고 했을 때 브랜드의 어떤 가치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이 브랜드를 실체화 시켜나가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세 번째에서는 브랜드 360도 운영 노하우라고 해서 실제 세일즈를 할 때 자사몰에서 할지 외부몰에서 할지 다양한 그 유통 플랫폼과 그 안에서 보여줘야 될 상세 페이지라든지 컨텐츠를 어떻게 구성해야 되는지까지 세부적인 실제 내용을 다루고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 파트에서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다양한 디지털 매체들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효과적으로 광고와 마케팅을 진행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다루고 있고, 마지막 이제 다섯 번째 파트는 최근에는 사실 브랜드에 대해서 한번 신뢰를 잃어버리면 정말 한순간에 훅 간다, 이제 이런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어떤 브랜드 평판이라든지 유저 보이스의 관리를 어떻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책의 결론입니다. 우리가 디지털 마케팅이라는 걸 처음 시작을 하게 되면요, 정말 뭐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막막한 상태로 시작을 해서 한 걸음 두 걸음 내딛어 가면서 하게 되는데, 시간이 거듭되면 거듭될수록 정말 이 고민과 과제는 끝이 없다라는 거죠. 마케팅이라는 일 자체는. 그런데 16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 꼬리에 꼬리를 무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직접 현장에서 해결하고 경험한 그런 내용과 노하우를 토대로 책이 쓰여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마케팅을 잘한다, 마케팅이라는 거는 정말 흔히 얘기하는 ROAS라든지 광고 운영만 잘하는 게 아니라 고객한테 보여지는 모든 과정과 모든 컨텐츠들이 매력적으로 보여지는 게 진짜 마케팅 아니겠는가 라는 거를 좀 느낄 수가 있었고, 실제 현업에서 마케터가 고민해야 될 정말 모든 영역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로 어떤 특정 그 범위에 국한된 마케터가 아니라 진짜 마케터가 되어가는 과정과 여정을 다룬 그런 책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정말 나 이만큼 열심히 했어요, 잘했어요, 성공했어요, 자랑한 게 아니라 실제적인 실무적인 방법론에 가까웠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제가 간단히 평가를 해보면요. 먼저 잘 읽히는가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아무래도 마케팅 서적이기 때문에 뭐 다양한 이제 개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사실은 막 엄청 술술 읽힌다 이렇게 볼 수는 없겠지만은 그래도 마케팅 책 치고는 굉장히 쉽게 볼 수 있다. 그래서 일단 평이하다라고 평가를 좀 해봤고요. 재미있는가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역시 여러 사례들이 나오긴 하지만은 아무래도 우리가 실제적으로 마케팅 실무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좀 짚어가면서 배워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떤 재미라는 관점보다는 정말 내가 이해하고 배워가는 그런 느낌이 조금 더 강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책 자체가 이미 16년이라는 시간 동안 브랜딩과 마케팅을 경험한 전문가에 의한 그리고 그 경험에 대해서 나온 책이기 때문에 충분히 독창적이다. 그리고 충분히 돈을 주고 사볼 만한 가치가 있다. 이렇게 저는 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한 줄 총평을 해보면요. 마케팅과 브랜딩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 접근부터 실제적인 경험에서 나온 실무 노하우까지 정말 과감히 얘기해서 디지털 마케팅 교과서 같은 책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최근에 사실 디지털 마케팅이 좀 보편화되다 보니까 가면 갈수록 정말 디지털 마케팅에 대해 체계적으로 전문적으로 다룬 이런 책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또 지금 당장 서점에 가서 읽어봐라 라고 좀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잘 팔리는 브랜드의 법칙이라는 도서에 대해서 리뷰를 한번 해봤고요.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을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본문에 남겨놓을 테니까 본문 내용 꼭 확인하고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도움되셨거나 유익하셨다면 잊지 말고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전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